선템은 도라니 가질게요. 예, 미드 야스오인 줄 알고 방어력을 들었는데 미드 라이즈였네요. 제가 전에 왕관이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게 상황마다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암살자들, 뭐 예를 들어 뭐 탈론 미드나 제드, 미드 제드 그런 애들 상대로 왕관이 좋은 것 같고, 나머지는 그냥 만년서리가 무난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정글이 탈론이긴 한데 라이즈 상대로 왕관을 가버리면 일단 일 대일 구도에서 굉장히 조금 안 좋아져요. 일 대일 구도에서 조금 밀리기 때문에 만년서리를 구입해주고 있습니다. 이번 판은 왕관을 갈 때는 약간 미드 제드나 미드 탈론 같이 사, 나중에 사이드 라인을 섰을 때 안 죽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가줍니다. 초반에는 뭐 이로 이를 맞춘다고 하더라도 제가 라인, 그 제가 원거리잖아요. 제가 들고 손해를 보기 때문에 뒤에서 Q를 찍고 뒤에서 Q로 파밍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이게 사일러스 초반 방마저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초반에는 무리하게 들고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딱 들고 가고 확실하게 나올 때 상대 스킬이 빠졌거나 여기 우리 포탑 가까이 있을 때 그런 식으로. 아야, 더블유 편평 맞았는데도 아프죠. 살짝 라인 당겨졌을 때 들고 한번 볼 겁니다. 저런 거 보면 집중 안 되잖아요. 그냥 차단하면 됩니다. 씨에스 안 밀리고 있죠? 굉장히 좋습니다. 상대 스킬 한번 빠졌을 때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딜교 안, 해, 안 해두는 게 좋습니다. 미니언, 뭐, 받아먹을 미니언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아래쪽으로 간 것 같거든요. 그냥 다이브 치겠는데? 이거 한번 봐줘야겠다. 딱 다이브 칠 것 같았죠? 상대팀들이. 상대팀들이 여기에서 라이즈가 거의 바에게 백업 가진다고 하더라도 너무 늦게 왔잖아요. 그리고 라, bottom 라인전도 밀려 있었으니까 약간 다이브 칠 걸 알고 미리 가졌던 겁니다. 미드 라인이 안 좋긴 하지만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킬로 완전, 완전하게 이득을 봤기 때문에 봐봐요. 이거 점화석 떴는데 저는 양피지하고 신발이 떴죠. 근데 그렇다고 막 깝치면 안 돼요. 라이즈가 솔직히 사일러스보다 상성이 좋거든요. 이거는 함부로 안 들어갈게요. 오렙 찍었을 때 한 번만 들어갈게요. 지금 시작 완, 완전히 좋아요. 상대는 이제 정글이 죽었으니까 압박이 될 수밖에 없죠. 사일러스가 생각보다 갱홍이 좋기 때문에 자, 이런 건 좀 맞아도 돼요. 왜냐? 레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 고정시켜주면 상대가 함부로 앞으로 못 나오죠. 이런 걸로 경치 조금씩 조금씩 이득 보는 거예요. 아, 뭐야, 텔 샀네? 나이스. 좋겠는데? 나이스. 이런 미드는 거의 끝장났죠. 상대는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. 솔직히 방금은. 게임 모든 라인이 지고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. 자, 이거 한번 bottom dive 각 볼게요. 집 안 가고. 살짝 봐도 되겠는데, 이거?
자, 이런 식으로 궁 변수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로밍도 갈 수가 있죠. 설마 오픈인가? 약간 오픈 느낌 나는데요? 오픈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라이즈가 오픈인가? 뭐 오픈 같네요. 아, 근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데, 이거 초반에 너무 유익한 그게 많아갖고 버리기 너무 아쉬운데? 뭔가 사일러스의 정석의, 미드의 정석의 느낌대로 게임이 흘러가서 버리긴 조금 아깝네요. 아, 이거 근데 라이즈 제가 게임 해줬으면 좋-, 좋았는데 너무 아쉽다. 약간 보여줄 게 많은 판이 됐을 것 같은데, 약간 운영법이나 강제 이니시 같은 거, 그런 거 보여줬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. 아마도 이 영상은 한 삼, 사 분? 삼, 사 분, 오 분? 약간 진짜 중요한 장면만 짜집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아쉽네. 지지.